반갑습니다. 꿈 분석 심리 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날아다니는 꿈에 대해서 그 사례를 들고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그 거창에 있는 분이 어, 전화 문의가 왔는 내용인데요.
네네.
어, 이분은 어, 나이가 그 뭐 음력으로 치면은 아직 칠십구 세지만은 양력으로 쳐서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도부로 뭐 신축년이라고 보고 그 팔십 세 노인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이제 그 자기가 어, 주식을 어, 삼억을 어, 미국에 있는 자동차 그 우리 뭐 테슬라 주식 있죠?
네네.
그게 삼억을 이렇게 그 투자를 한 상태랍니다.
음.
그래서 왜 투자를 했는지 자기 그 분이 밝히기를 이것이 조금 많이 가격이 올라서 자식들에게 이렇게 좀 상속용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좀 올라야 되겠다. 뭐 그냥 주는 것보다는 조금 그래도 그 사람은 뭐 어, 자식 사랑이 조금 <laughs> 그렇겠죠.
예. 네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꾼 꿈입니다.
어.
꿈인데 어떤 꿈을 꿨느냐 하니까 꿈속에서 이 할아버지가 막 날아다녔답니다.
예, 예.
날아다녔는데 그 친구들이 어, 자기를 막 이렇게 잡으려고 막 왔는데 어, 나니까 잘 못 잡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고 이제 또 뭐 자기가 잡으러 오는 친구들, 그 다음 죽은 친구들도 보이더랍니다.
네네.
그래서 죽은 친구들도 자기를 막 잡으라고 이렇게 다니는데 워낙 빠르게 나르니까 이렇게 잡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어, 죽은 친구하고 친구들이 하는 소리가, 그러면 내가 너를 잡지 못하지만은 이거 마누라도, 마누라라도 데, 데리고 가야 되겠다.
음. 네네. 음. 음.
아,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 할아버지는 미쳤나, 뭐 내 못 잡으면 그만이지 와이프는 왜 잡으러 가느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잡으러 안 잡히려고 이리저리 하면서 이제 또 와이프도 안 잡히도록 이렇게 어, 조치를 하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꾸는 꿈인데요.
음. 예. 음.
이분은 이제 그 꿈을 꾸고 나서도 혹시나 싶어서 자기 이제 나이가 이제 한 팔십 세쯤 되었대요. 뭐 우리가 오래 사는 사람도 있지만은 대강 보면은 또 이런 꿈을 꾸면은 혹시 뭐 저승사자가 잡으러 왔는 거 아닌가, 또 친구보다도 또 죽은 친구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해서 굉장히 좀 그 뭡니까 뭐 두렵더랍니다.
예, 예. 네네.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우리는 뭐 죽어야지 하면서도 좀 거짓이죠.
예, 예.
그래서 이런 꿈을 이제 문의를 해 왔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또 팔십 살 먹은 노인이 이렇게 또 그 주식을 해서 이런 꿈을 처음 또 저희들이 답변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는 질문을 통해서 또 세밀하게 우리는 한번 검토를 해보기로 합시다.
네네. 아, 그러면은 연세 드신 분이라니까, 그래, 아는 친구들이 잡으러 이렇게 왔는 걸 안 잡혔다는 그 얘기죠?
예.
그렇죠. 뭐 살아있는 친구들이야 뭐 괜찮은데 죽은 친구가 나타나니까 자기는 혹시 저승을 데려가려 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아는 사람들이 잡으려 하는 이유는 어떻게 풀이를 하시나요?
그럼 이분은 그 주식 투자를 삼억 했다 했죠.
예, 예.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라는 것은 그 미국의 테슬라 주식 있죠.
예, 예.
다 같이 그, 그 뿐뿐 아니고 다른 뭐 친구가 꼭 친구가 아니고 그 주식을 투자한 사람들 있죠.
예, 예.
그런 사람들이 같은 그 레벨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누구라도 뭐 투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어린애가 투자를 하든 노인이 투자하든 할머니가 투자하든 그러니까 주식의 입장에서는 친구가 되겠죠.
음. 아, 주식이 아는 사람이고 친구가 된다, 이제 그 말씀이네요.
예, 그렇죠. 주식을 그 사람은 이제 그 삼억을 투자를 했는데 난다는 자체는 가격이 굉장히 고가로 돼가 있다는 겁니다.
예.
언제 투자했느냐 물어보니까 작년에 했다면 일 년쯤 됐답니다.
음. 아, 그러면은 있잖아요.
예,
그러면 그 주식이 일 년쯤 했는데, 이제 그 조금 그 주식에 대해서 그렇게 풀이를 하셔야 되네요.
그렇죠.
아, 그러면 그 부인을 잡으려 하는 이유는 어떻게 풀이하나요?
그 역학에서 보면요, 남자 입장에서는 부인이 돈이거든요.
네네. 예, 예.
재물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어, 이분은 삼억만 투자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우리는 또 오르면 또 욕심을 내가 더 투자하려고 합니까? 안 합니까?
하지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잡으러 왔다는 자체는 이분은 삼억 말고 또 현금이 있다고 보셔야죠.
예, 예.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안 잡힌다는 것은 이제는 더 투자를 안 하겠다. 그 정도 하면 되겠다.
예.
뭐 이렇게 보면 아들이 뭐 한 자식이 한 삼 명쯤 있을 거 아니겠어요? 삼억 투자했다는 자체가 조금 숫자하고 이거 같거든요.
예, 예.
그래서 더 이분은 뭐 삼억 정도만 투자를 하면은 각각 일억이라든지 해서 조금 약간 뭐 많이 오르면 고비라도 이렇게 해주겠다.
어, 예, 예.
이렇게 보는 것이고, 또 뭐 더 투자를 현금은 있지만 또 이분이 또 노후에 서야 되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안 잡힐라 한다는 죽은, 그러니까 죽은 사람이라는 것은 이미 그, 그 사람들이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그 어떤 뭡니까? 포기한 사람들 있죠.
네네.
어느 정도 오르니까 아이고 나는 이 정도 됐다.
음, 음,
뭐 요즘 코로나 때문에 경기가 안 좋으니까 또 떨어질 수도 있다.
예,
그렇지만 이분은 계속 갖고 있으니까 우리나라에도 지금 이외로 주식이 많이 상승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다른 데 투자할 데가 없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뭐 부동산 경기도 옳지 않고 하니까.
어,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이제 부인을 잡으러 온다는 것은 더 이상 자기 수중에 있는 돈을 어, 투자를 하지 않겠다는 자기 마음의 다짐입니다.
예, 예.
외부에서는 가격이 오르니까 자꾸 투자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여건이 바로 뭐 친구도 되고 또 죽은 친구라는 그 자체는 이미 투자를 했다가 가격이 일정에 오르니까 빠져나간 사람을 보고 죽은 친구라고 봅니다.
아, 아, 그래.
예.
그러면은 있잖아요.
그 죽은 사람 정체는 이제 그렇다는 얘기시죠?
예, 예, 그렇죠.
어, 그분 이제 잡히지를 않고 이, 이 막 할아버지를 잡, 잡으려고 막 하다가 그래, 아, 잡히지 않고 막 나르는 의미는 어떻게 풀이하시나요?
예, 예. 지금 파면은 잡히는 거죠.
아, 예, 예.
팔면은 가격이 상승을 했다 이제 또 경기가 안 좋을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러면서 그런 것이 이제 자기가 그것을 매각을 한다는 것 자체는 잡히는 것이고요.
음, 네네.
그리고 아까 죽은 사람이 또 뭐 잡으러 왔다 했잖아요. 친구가.
예, 예.
죽었다는 것은 이미 그 사람이 빠져나가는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빠져나갔다는 것은 옛날에 일정하게 올랐는, 오르고 이제 그 사람은 일정한 이익을 보고 나간 사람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조금 떨어졌을 때 이렇게 팔고 나가려는 그런 어떤 마음의 상태죠. 그러니까 내가 뭐 예를 들어 만 원 주고 샀다면은 한 만 오천 원 좀 오르면 그, 그 빠져나간 사람 있죠.
아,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건 죽은 사람이고 이 할아버지는 한 이만 원 좀 하고 있다는 거죠. 말로 하자면. 그럼 이만 원 좀 하면 죽은 사람도 잡으러 왔다는 자체는 조금 있다가 조금 또 경기라는 것은 뭐 조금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아, 예, 예. 음, 예, 예.
떨어질 때는 나도 뭐 더 떨어지기 전에 그 사람들이 팔 때쯤 내가 팔까 하는 그런 마음이거든요. 주식은 왔다 갔다 좀 합니다.
예.
그러나 테슬라는 요즘 계속 뭐 상승 고공행진을 했기 때문에 할아버지가 날아다닌다고 볼 수가 있고, 그 사람들이 이미 매각을 했고, 또, 또 지금 사가 가격이 같다 하더라도 있죠.
네네.
할아버지는 일 년 정도 했고 그 뒷배를 탄 사람들 있잖아요.
음, 네네.
그거는 비록 가격은 같다 하더라도 비싸게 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를 결코 잡을 수가 없고, 또 할아버지는 삼억 정도 되면은 뭐 예를 들어서 애들 삼 명 정도 나는 나눠주면 되는 것인지 뭐 또 구태에 더 내 노후 자금까지 털어가 위협하게 할 필요가 있나, 그런 마음이 와이프가 바로 돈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더 이상 안 잡힌다 그런 것은 내 마음이 거기에서 다시 저당 잡히듯이 안 하겠다 이 말입니다.
아, 예, 예. 아, 예, 예. 아, 이렇게 꿈을 가지고 그 연세 드신 분이 얼마나 놀라셨겠습니까? 이 꿈, 이렇게 꿈을 보면은.
놀래서 처음에는 그 죽는 어, 저승사자가 아니냐 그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했죠.
예, 예.
저승사자면 전부 죽은 사람이 와야지 산 친구는 왜 왔겠느냐.
음,
그러니까 그거는 맞지 않다. 그러니까 본인이 있게 무슨 일이 있느냐 아니 주식을 했다. 얼마나 투자했냐 삼억을 했다. 아, 그러기 때문에 있죠.
네.
그거는 죽는 거하고 관계가 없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주식을 나중에 이제 다음 편에 보면은 또 주식을 더 세밀하게 나옵니다. 다음 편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동안 잘 들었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그 이어서 이 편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